와, 우리 해물 정자님과 태양기사 피코님께서 해물님이 아리하고 싶은데 자꾸 타이밍이 안 나와서 슬퍼하고 있어요.
어. 아, 아니야.
아!
아, 근데 내 정자가 왜 거기 있어?
<laughs>
아, 돌아오세요.
알겠어요. 그, 그 포장 안 뜯고 그대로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돌아오세요.
<laughs> 네. 돌, 돌아가세요. 아무튼 우리 해물님이 슬퍼하시면 안 되니까 우리 자, 어, 근데 약간 해물님 아리 듣고 싶은 기분이지 않아 다들?
좋아해요. 완전 기대돼요.
아, 진짜 이거 아니 뭐 똑같은 것도 아니고 <laughs> 그냥
저도 궁금하긴 합니다. 싶어요.
음.
아, 그냥 그냥 리액션 할 때 하는 건데 아 진짜 귀, 귀 썩는데. 저희 어머니가 과일 쟁반 가지고 오시다가 이거 듣고 이거 이렇게 문 열었다가 제가 그때 그 저 사운드 듣고 있어서 이어폰 끼니까 몰랐거든요, 엄마 들어온지.
아, 괜찮아요. 그, 귀 활짝 열고 있어요. 네.
근데 이거 하고 있다가 쟁반 떨어뜨렸거든요, 엄마가.
네.
그 뒤로 막 되게 이거 할 때마다 그때 생각나고 우머랩되고 그래서
눈, 눈치.
자, 다들 손에 쟁반 들고 있는 사람 없지?
어, 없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손에 아무것도 들고 있지 말고
없습니다.
아, 안 하면 안 끝날
따로
네.
분위기래.
있으니까.
아, 진짜, 진짜.
어?
어, 빨리요, 빨리요.
지금,
네, 다, 여기, 다시
지금,
지금 빨리
여기,
지금, 지금, 지금.
하고.
여기, 여기, 여기.
빨빨빨빨.
아, 인베 갈 거야? 인베 갈 거야? 인베 가게?
인베, 인베 방어.
네, 가요, 가요, 빨리, 빨리.
인베하지 말아요.
<laughs>
진짜 천사들이야.
<laughs> 아이,
<laughs>
지린다.
여기 와주세요. 여기 또 와봐요.
너무 좋아.
와, 진짜 갱제님 두 명이랑 붙는 게 낫다.
<laughs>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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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베하지 말아요.
지렸다.
아, 저 소리가 어떻게 나? 우와. 저 소리가 어떻게
왠지,
에어컨 좀 켤게요.
나?
왠지 해물님 노래 잘 부르실 것 같아.
왔어, 왔어!
왔어! 아, 나이스! 이거 대박이다.
와, 세포 지렸다! 뭐가 세포야?
와, 체뽀야!
나이스. 아, 이게 인베 다 됐다.
나 하나 더 있어.
와!
개굿!
아, 까비.
까비.
오케이, 개굿이고.
와.
내가 그렇게 인베하지 말라고 적팀한테 말해줬는데 그걸 못 들어?
그니까 그것도 아리 목소리로 말해줬는데 말이야.
<laughs>
지렸다.
준비하지 말아요. 해, 해물님이 했어, 해물님.
악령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어, 어, 비슷해, 근데. 여자 목소리나, 아, 여자 목소리가 나요.
아, 뭐가 비슷해요. 아, 아니에요.
우리 팀이 여자가 둘이었구나.
셋이지.
아, 뭐야, 셋이지. <laughs> 왜 자기는
네?
<laughs> 진짜 둘이었네.
빼? 왜 열애 여기서?
아, 저 목소리가 너무, 저 목소리가 너무, 여잔지 많이 모르더라고.
누굴 열애한 거야?
금방, 누가 풀 빠진 거 봤어요? 일단, 저는 녹턴.
그,
노플. 아, 아니야. 종사 안 썼다.
아니, 빅토르 노플일 거야, 아마.
어, 그쪽 노플? 오케이.
트페는?
스페 안 썼을 거예요, 아마.
트페는 바로 죽었어.
아, 오케이.
음, 정화는 못 봤다, 정화.
지공까지. 와, 힐 지린다. 이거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오, 개굿.
오케이.
힐 지렸고. 와, 힐량 엄청난데? 와, Q를 굴러서 피하네.
와, 이거 같네.
이게 챌린저구나.
야.
저쪽 이 렙이다.
어, 오케이.
아, 내가 루시안인데.
top 삼 렙 되면 바로 따, 따자.
나 삼 렙 되긴 했어.
음. 개복치 먹고 감. 근데 각 안 주긴 하겠다.
와.
나 일단 카좀 들어갈게. 각 보다가.
음,
트페 안 보여요.
네.
오케이.
네.
아래쪽에 와다로 간 것 같아요.
네.
아마 노턴도 아래쪽일 거예요. 위쪽에 안 보여서.
아니, 근데 선 블루긴 했어, 일단.
어, 트페 계속 안 보여요.
bottom dive다, 이러면.
어.
어, 개굿!
와, 나이스!
그렇지! 아,
여기!
근데 여기에 붙어있어.
까비!
어, 이거 언니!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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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이거, 이거!
폭탄방, 폭탄방!
아,
아! 이걸 살아, 이걸 살아!
나이스.
다 잡는다, 이거 다 딴다, 다 딴다. 포식하자, 포식이!
아, 까비.
김레인, 김레인, 출동!
아, 까비.
와, 개 아깝다.
못 잡, 못 잡았, 못 잡았어?
나이스.
잡았어, 김레인!
나이스!
좋았다.
지렸다, 지렸다.
아, 늦었지만 빨리 달려왔어.
와, 방금 소나님 지렸다.
와, 언니 진짜 대박!
실버 삼형제의 반란.
아, 아, 인정. <laughs>
<laughs>
와, bottom 완전 밀릴 뻔했는데 완전 살아났어.
와, 좋아, 좋아.
아, 진짜 잘 받아쳤다, 이건. bottom 라인 쭉쭉 미세요. 제가 뒤받아드릴게요.
어, 오케이.
오케이.
나 아직 텔 있어? 트페 또 아랫 무빙한다.
예. 같이 위로 올라가자.
나 내려갈게, 그럼.
어, 잠깐만. 나 여기 와드 박아줄게.
음, 아, 가자, 가자, 가자.
여기 트페 녹턴.
가자, 가자. 일로와, 일로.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고 있음.
지금 감.
아, 나, 또, 아, 그거 걸렸다.
지금 감, 바로 감.
나이스!
나이스.
만약에 여기서 대기.
살짝 빼다가.
나미가?
아이요.
안 와, 이걸?
오, 나이스!
나미가 이걸 안 와?
야, 나 텔 있음?
아, 오케이.
네. <laughs> 네.
아, 아유, 몰랐네.
에이, 아깝다. 나 와드 여기 할까?
그렇지, 조심.
어, 칼날부리. 칼날부리 있거든, 지금?
여기 있다.
오케이.
나 육 렙인데.
오케이.
표시가.
기다려, 나 바위게 먹, 바, 바위게 먹으면 육 렙이야, 나도.
어.
허허.
아직 트페 오 렙이야.
지리네.
응.
와.
아.
챌린저 개쩐다.
<clears throat> 와. 근데 갱젠도 챌린저 중에서 진짜 잘하는 챌린저라.
Good.
가자, 가자.
어.
<clears throat>
아, 없어졌어.
아니면 라인 밀고 top, top dive 봐도 돼.
오케이.
하하.
그럼 라인 밀고 올라갈게.
베이스.
어,
역시나.
근데 나 집 안 갔어, 아직.
힐 차이 봐, 세상에.
그래.
<laughs>
녹턴, 녹턴 여기.
해말을
나 갈게.
어, 이거
있습니다.
몇 개?
트페, 트페 미드.
쪼이자. 어, 잠깐만.
이십구 개? 근데 나이만큼도 안 나네.
그래서 그냥 대기해봐, 삼거리에서.
별로 안 나네. 나도 어린데.
B 누르고.
나 텔 있긴 해?
안 올려나? 가자, 가자.
탑, 탑, 트페, 탑, 트페, 탑.
아이고.
아이고.
가비.
나이스. 풀, 아, 풀 같이 쓰네.
<clears throat>
와!
오.
오,
체포야!
아, 개고!
디박!
불 꺼졌는데 우리 타임이야?
와, 가체포!
아, 이거 아깝다.
아, 지렸다.
적어도 잡을 수 있었는데.
불 꺼지니까 오히려 안정감을 찾았네.
그니까.
Bottom, 녹턴 가도 괜찮아요. 저 백업 가능해요. 빼면서 하면. 나 bottom 뛸게.
오케이.
나 bottom 뛸게. 좀만 더, 좀만 더.
삼, 이, 일.
개고!
일단
가자!
어, 나이스.
얘부터 죽이고.
이것도, 이것도.
나이스. 그 다음
지렸고!
야, 배달까지
얘.
트페 육 렙인데, 안, 여기,
완벽했다.
여기서 힐!
괜찮아, 괜찮아.
마무리!
나이스.
개고!
괜찮아. 난 용 칠게.
마무리.
지렸고! 다표너 지렸다!
오케이.
네. 녹턴 노궁이에요.
와. 오케이.
오케이.
나 특별히 로밍 갈 때는 미드 라인 그냥 밀어줘.
응, 응. 아.
아, 미드 라인 밀고 이거 용 쪽 살짝 붙어줘.
라인 밀고 가- 따라가도 되니까.
아, 오케이.
<clears throat>
이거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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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한 번만, 한 번만 밀고 가죠.
갈게,
어, 용
와봐, 와봐, 와봐.
갈게, 갈게.
갈게, 갈게, 갈게.
용용용용용.
지금 바로 가고 있어.
나도.
아,
딸 수 있다, 딸 수 있다.
Good. 이러면 먹었어.
그럼 이것도 잡자.
갈까?
이렇게.
나이스!
지렸다!
나이스.
지렸다.
와, 녹턴의, 녹턴의 쉴드를 궁으로 뺀 뒤 거기에 바로
좋았다.
이거 천천히 봐도 돼, 천천히 봐도 돼.
이소나의 정확한 Q.
나 삼, 삼 초, 삼 초, 궁 삼 초.
지렸다, 오케이.
나이스.
아, 이거.
위쪽, 위쪽.
아, 위에.
해물아.
아, 너무 아깝다.
해물아.
이건 좀.
여기서! 아, mana가 없네.
아이고, 아까워라.
아이고, 아깝다.
까비, 까비, 까비.
아이고, 아까워라.
mana가 없네, mana가 없.
까비, 까비.
오, 체포.
Top nice. 아, 근데 이거 top 죽었다.
좋아.
어, 궁 뺐다. 오케이.
아, 녹턴 노궁.
Good. 게이드.
녹턴 여기 바위게 먹고 있다.
<clears throat>
어, 아, 그냥 바위게 갈래, 나.
그래. 아, 먹혔다. 갈게.
아, 아, 가봐.
가.
아, 이걸 들어오려고 그러네.
택배 궁 돌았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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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이스.
오케이.
아, 빨리 갈걸, 그냥.
트페, 트페.
어, 택배 궁 탔다.
빼, 빼.
아, 괜찮, 괜찮.
별로 상관없을 것 같아, 근데 지금. 딱히. 아, bottom. 와! Bottom 진짜 잘 버텨.
아, 근데 육 렙이 아니어서 육 렙이었으면 오히려 역으로 땄는데.
아, 아깝다.
오히려, 아,
<clears throat>
예.
까비, 배리어구나.
어, 음.
아, 아깝다.
아, 너무 아깝다. 텔도 없어서.
어.
와, 수은사네?
베인?
어.
수은이야?
응, 수원 샀다.
아니면 형 top에서 그냥 뻐겨볼래? 나 bottom에 전령 갈게, 지금.
나도 갈게, top으로.
bottom 밀까?
버틸 수 있으면, 어, 이거 리산드라 오면 버틸 수
아, 그게 낫겠다. 그러자.
어, 이거.
트페 안 보이고 미드에 있어. 나 올라갈게.
쟤 초식이야. 괜찮아, 이거 더 봐.
어?
더 봐도 돼.
나 여기서 이렇게 각 볼게.
오케이.
그, 아이고, 걸렸다.
아,
나 걸렸어.
더 봐도 돼.
한 번만 더 박치기 치셔도 개이득인데?
어, 이타까지 압박할래요, 이거?
오, 될 것 같은데? 한번 가보자.
되나?
그러자.
이 아껴놔야겠다.
나는 종사형 오는 거 막아볼게, 최대한.
아, 까비. 빠, 빠지죠, 소나님.
이러면 쭉.
좋아요.
아, 여기 있네.
소나 빠지니까, 우리도.
아, 잡았다, 그래도.
개구.
야, 나 미드 딸 수 있을 것 같아.
오,
이거 저 top에 남이, 남이밖에 없어.
아, 아, 오케이.
음.
까비, 까비, 까비.
응? 나한테 오는 건가? 아니다, 뒤쪽이네.
미드, 미드.
<laughs> 이 형 뭐야?
<laughs> 아니, 로렌, 로렌.
<laughs>
이거, 이거 미드다.
녹턴 어디야? 미드?
미드.
미드.
아! 까비.
미드.
그럼 나 top 밀게.
아,
아, 까비.
네, 제가 mid
아, 플래시
완전 개피네.
탈갈게요.
좀만 빨랐으면.
아니다, 미드, 햄벌령 간다.
미드에 텔 깔까? 텔 탈까?
아니요, 그거, 그냥,
아니야, 미드 우리가 막을 수 있어.
어, 네.
그 라인 밀고 빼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아, 이거, 이것만 되면 잡는데.
나이스.
오! 점멸 뺐어. 녹턴 노점멸?
오!
한 대.
아, 까비.
아이고, 아까워라.
어, 너무 아깝다.
어, 까비.
좋았다.
녹턴 노플.
네. top일 것 같아. 일단 툭툭 쳐봐.
여기, 오볼래? 와볼래?
어.
이거 트페 없어졌는데 top, 아, top 같네. 여기.
가자, 가자.
어, 여기 있네. bottom에 네 명.
정화라서. 나이스?
괜찮아.
이거 bottom에 네 명인데 이거
근데 top, top 밀 수 있어, 이거.
미드 살짝 밀어, 밀어주세요.
어, 미드도 밀게.
미드도 밀게.
미드도 압박해줘.
아.
어, bottom에 네 명 확인했거든. 한 명은 개피야.
베인 no궁, 베인 no궁.
음. top 혼자 먹어, 그냥.
오케이.
안 먹어도 돼.
개턴 올라왔음.
확인.
빅토르도 올라왔음.
오케이, 오케이.
나미도.
Top 밀었어.
다 올라왔다.
음.
베인은 안 보임.
top 라인 한 번 더 밀어주세요.
어, 여기까지만 먹고 갈게. 와, 나이스!
베인컷.
아, 개고.
오케이.
아,
거기, 거기 김종서
가고
조심, 조심,
올라온다.
있음, 가고 있음.
조심, 조심, 조심.
아.
커피 갔음.
와드 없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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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 일로, 여기 있어.
여기 텔!
나 여기 있어. 아!
아, 빠져, 빠져, 빠져. 돼, 이거? 베인 빠질 수 있어.
천천히 봐봐, 천천히.
아, 잠깐만. 아, 궁! 쿨 타임 너무 아까워.
Good.
아, 조냐라도 쓸걸. 아, 아깝다.
와, 이거 궁 아깝다.
버틸 수 있어, 버틸 수 있어.
그, 뭐지? 종사형 노플.
까비.
나 도착했음.
어, <clears throat>
네.
top 가서 먹고.
오케이.
나 집 다녀올게.
오케이, 나도 집.
오케이.
십팔 대 십육.
저 top 붙어줘야 될 것 같아, 이거.
여기, 여기.
어, 나 괜찮아. 위쪽 동선이야. 이거 소나가
어.
오케이.
바로 위쪽 붙어줘.
나 이번에 궁이랑 초시계랑 둘 다 있어.
오케이.
음.
음.
저쪽 녹턴이 킬 몰아모아서, 몰아먹어서 녹통기한 온다. 개통기한. 괜찮아.
오케이. <laughs>
분명히 온다.
이거 빅토르도 위쪽 무빙이야. 그냥 클리어만 해줘, 살짝.
오케이.
음.
잡힐 것 같아.
녹턴 여기 먹을, 먹을 거거든? 먹었어, 이미.
어, 내 똥가루 뿌려줄게.
어, 여기 빅토르 집 갔어.
어, 빅토르 집에 갔다.
이거, 이거 타고 갖고 오자.
잠깐만.
오케이.
갈게.
나도 top 보는 중.
이쪽으로. 나, 나 불실, 불실. 아무나.
나 걸렸어. 와드 있어.
얘 수은 없어서 얘한테 썼어, 그냥.
어.
아, 이러면
이거, 아, 이거 그 때문에 궁을 못 쓴다.
베인은 수은이야, 조심.
됐어. 다시 됐어.
나이스!
아우, 까비.
다 잡았어.
나이스.
아, 이거 제가 바, 다 bottom 밀게요.
다 잡았어.
이거 빅토르, 빅토르, 빅토르까지.
오케이.
빅토르까지 오케이.
몰라 빨았어.
안 잡히네.
아, 까비, 까비.
안 된다, 안 된다. 너무 몸빵 세다.
안 된다. 어.
어, 이거 맞췄어, 맞췄어, 맞췄어.
어, 어, 아, 아, 안 될 것 같은데. 하나 죽을 것 같아.
내 속도가 연계된다면?
아이!
어, 조냐?
하나. 하이.
나이스!
와, 지렸다!
나이스.
하이, 게이드.
실버 세 명이 모이면 챌린저 딸 수
나이스!
실버 삼형제.
있지.
실버타운이 이거를.
<laughs> 실버타운.
실버 타운이라니.
<laughs>
<laughs>
이야.
나이스.
나 누구 살았지?
나이스.
특패 올 수도 있나? 빠질까?
어, 특별 공원이야. 이거 밀고 빠져.
밀고 바로 빠지자.
이거
어, 쭉 빼, 쭉 빼.
아,
가자! 늦게 빼면 죽는다!
죽는다. 피치.
아, 이거 진짜 잘했다.
아주 좋아.
여기 보이죠? 여기 보이죠? 여기. 여기 보이죠?
그래, 여기 모이자. 어, 지금 우리 셋이 같이 모여야 돼.
여기 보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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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온다, 온다. 특패 온다.
셋이
이거,
특패 온다.
같이 모여야 돼.
이거, 바로 가요, 누나.
뭉치면!
여기, 여기.
뭉치면 죽는다.
붙어주면 죽고 뭉치면 다 죽는다! 빠져! 어, 식었다!
나이스.
걔 안, 걔 조냐 있어, 조냐 있어.
빠져요, 빠져요. 베인, 베인.
느낌있게, 느낌있게.
느낌 있게? 아, 느낌 있게, 느낌 있게, 느낌 있게. 아쉽.
잭스
<laughs>
아, 아깝다.
간다!
아, 진짜 아쉽.
녹턴, 녹턴 궁 생각. 나 느낌있게 불룡 먹음.
아.
와, 좋아. 텔 나 없어. 빅토르도 없어.
음, 어디, 어디, top?
어디지?
어디야, 어디야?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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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저예요.
오케이, top.
아이고, 아까워라.
아,
이거 라인 먹을 때 가자.
먹어.
아, 난 떠나는데 저를 좀
된다, 이거.
갑니다.
저, 이거 와드, 와드, 와드.
바로 갈게. 아, 여기 있다.
아,
여기, 여기 애들 다 있어. 조심.
아,
나 궁, 궁 십 초요.
우리 리산드라 궁 돌고 하자.
궁 십 초예요.
그러자.
여기 근데 이거 바로 먹는 것 같은데?
베인 반피.
바로 먹는다, 먹는다. 쳤어, 쳤어.
바로 친다, 바로 친다.
아예 쳤어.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나 불실 줘봐. 불실 줘봐.
어, 자, 줬어.
나이스.
아, 나이스, 우리 팀! 뭐야, 우리 팀!
개고고.
아!
우리, 우리가, 우리가 역으로, 우리가 역으로.
트리플 킬 나이스.
먹으러 약 먹자, 먹자, 먹자.
오케이.
이거 근데, 그,
좋았어.
누나 여기 와드, 어.
개보르기니 안, 안 죽었어.
없어, 없어.
지금 나 와서 없어.
괜찮아, 괜찮아.
어, 패턴 개피.
설마 지겠어?
패턴 개, 패턴 개피고.
어!
그렇지.
개고. 어차피 있는 거 소식한테 다 들키, 아니, 아니, 세체판에 다 들키지.
잘한다.
이거 종서형 무조건 와.
와? 오면 바로 가줄게.
무조건 와. 이 형, 이 형 방송감 미쳐가지고.
여기? 안 왔네?
까비.
지.
감 떨어졌네.
오.
<laughs> 감이 떨어졌네.
아, 이거 어.
<laughs>
너무 잘 죽었는데?
<laughs>
좋았다.
자, 이제 미드 정모, 미드 정모하면 됩니다, 저희.
얍,
오케이.
네.
얍.
누나, 누나는 나 따라와.
어.
상대 보이면 나 그냥 바로 불실 줘.
음.
있나? 불실? 오케이.
어디야? 아래?
아래, 아래.
어, 나, 내 쪽이긴 한데.
너무.
오케이, 오케이. 교환했어, 교환했어.
아이고, 거기 베인 간다. 해보야, 일로 와봐. 아이고.
개굿이다.
아, 게이드.
와!
어, 빠졌다.
언니 갈게요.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나이스!
어, 나이스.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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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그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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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살았어.
나 궁을 좀 아낄걸.
괜찮아, 잘했어.
개턴 개사기다. 까비.
개굿이야.
개굿.
개굿이야.
어, 오늘, 오늘 우리 실버
김레인 지렸고.
어, 오늘 우리,
삼형제 좀, 그, 한 화면에 자주 있는데? 좋아.
어, 우리 좋은데, 오늘?
오늘 약간 실버 삼형제, 골드
우리 셋이 자주 있네.
<laughs>
삼형제, 골드 삼형제급입니다. 진짜로 오늘.
좋아요.
나이스. 빠지죠?
수고했어요.
아, 빠지자.
잘하고 있어요, 지금.
Good, good.
와, 근데 체포는 그 와중에 두 명을 때려잡네.
어, 이거!
어, 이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뭉치면 다 죽고 흩어지면 한 명만 죽는다.
그럼 한 명 빠지겠습니다.
진짜.
아, 명.
아, 나이스!
와!
개소름.
언니! 와, 존야까지? 잡죠, 얘?
녹여, 녹여, 녹여.
잠깐만요, 한 번, 탁!
아니, 야, 우리 팀 왜 이렇게 잘해?
나이스.
빅버리, 빅버리, 개고.
좋았다.
와!
어, 잘했어, 잘했어.
아,
우리 팀 잘했어.
미쳤어!
비렸다.
이거 밀죠. 텔 타고 올게요, 텔 타고.
와,
오케이.
아, 미쳤다, 우리. 어, 실삼 미쳤어, 실삼.
비렸다. 역공 오졌다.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유소난 죽어서 이 킬을 남겼습니다.
미드 밀면 되겠다.
<laughs>
야, 죽을 맛 난다, 이거.
아, 이걸?
어?
<laughs> 멘트와.
할까?
아니, 아니.
안 돼, 안 되지, 안 되지.
어, 그, 이쪽, 이쪽 가도 돼.
그냥, 어, 이거 괜찮긴 한데?
들어, 안 들어갔는데?
우리 근데 한 바, 우리 한 바퀴 돌아야 돼.
어, 이토르한테 궁 쓰면 될 것 같아.
나 베인한테만 궁 쓸게, 그냥.
그래서,
다시, 다시, 다시 미드, 다시 미드, 다시 미드.
아,
오케이.
응.
각은 나와. 더 좋은 각이 나올 거야.
또 바꿔요.
베인 굴렀어! 베인 굴렀는데?
이겼다.
아, 조냐도 못 썼다. 아!
개 시원하다. 안 가지. 안 가지.
이거 보자.
<laughs> 안 가지.
아, 너무 막 싸웠다.
살짝 빼봐, 살짝 빼봐, 살짝 빼봐.
미안해. <laughs>
얘네 스펠 못 봤다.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와, 그 와중에 표식이 한 명을 잡네.
제발 그만 오세요!
아, 음.
제발.
부탁합니다! 머리통!
아, <laughs>
아!
아,
아, 머리통에 몰라갖고 한 방 날렸는데.
개까비.
체포야.
피도 눈물도 인정도 사정도 없는.
여기?
체포야, 체포야.
아, 오토바이 탔다.
다음부터 날 버려줘.
네.
와.
야,
내가 미친, 미친 짓을 하면 그냥 버려줘.
아, 오케이.
<laughs> 내 판단은 실버야.
아, 아니야, 나쁘지 않게 들어가긴 했는데.
아, 그렇지.
아, 근데 우리 팀이 표신이라서 이건 이겼.
와. 내 표신 진짜 잘해.
아, 솔직히 여기서 이거 가는 판단?
이거 그냥 연, 연기 좀 해줘. 나 솔바론 되거든?
오케이.
아,
헐.
연기할게.
와도 없다.
솔바로?
연기할게.
솔바론 십 가능.
나 지금 연기하는 중.
나도
예, 안, 안 죽으면 돼.
아, 야, 걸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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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다.
최선을 다해서 미드를 미는 척하는 중.
어. 아니면 이거 그냥 미드 밀고 바로 붙어.
오케이, 바로 가.
응, 갈게.
같이 버스트.
어, 지금 치면 될 것 같은데?
어, 이미 치고 있음.
녹턴 오면 땀.
녹턴 미드.
녹턴 오면 나 궁도 있고.
네.
이거 치고 감. 대기. 오케이, 고.
아, 나이스. 아, 빼자, 빼자.
볼게, 그냥.
빼고 싸움 딱 보자. 나, 나 불실 좀, 불실.
불신!
가라! 표식이!
여기, 여기, 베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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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인 좀 봐주세요.
오케이, 베인.
나, 나 한 턴 빼야 돼. 나 한 턴 빼야 돼.
베인 마무리, 베인
나이스!
베인, 나이스!
마무리. 밑에 거, 밑에 거, 밑에 거, 밑에 거.
하나 빼고. 왔어.
그냥 들어가.
가자, 표식아!
표식아 가라!
가겠습니다.
가라, 표식몬!
아! 가겠습니다.
<laughs> 달려라!
가라, 표식아! 가라!
다 걸어줘!
아, 와드가 없습니다.
어그로 끌게, 표식아, 어그로 끌게, 어그로 끌게!
와, 나이스!
와드가 없습니다. 형님, 지켜드리겠습니다!
어, 죽는다!
아! 어, 살았다! 와, 살았어!
나이스!
이거지!
게임 끝났습니다.
와!
그리고,
아, 잠깐만, 형, 잠깐만 끝내지 마봐. 나 갱제형 원컵 내게.
오케이.
가표신.
아니다, 갱신 원컵 내고 게임 끝냅니다.
오케이.
오케이.
불실 줄게.
아!
아, 지렸다.
핵이었다.
마무리까지 완벽했다.
아, 까비.
인간미 오졌다.
좋았다.
인간미 오졌다. 이건희 회장이 약간 김말이 먹는 느낌이었다. 인간미 오졌어.
아, 좋았다.
나이스.
와.
표정 미쳤다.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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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우리 팀, 우리 팀 너무 잘했다, 이번에.
이건희 회장. 와. 와, 진짜. 짱이었어. 어, 우리 근데 실버 세 명이 우리
구경 가봐야지. 어.
아니, bottom에 진짜 잘 버텼어.
솔랭하고 와서 되게 연습하고 되게
음, 이번에
아, 이번에 소나님 진짜 피지컬 오졌어.
좋아졌어.
진짜 느낌이 있었어.
어.
아니야, 그, 진짜 근데 저 원딜님이 내가 공칠공 할 때도 한결같이 응원해주셔서 이렇게 될 수 있었습니다.
아.
아.
아, 상 받은 것도 아닌데 수상소감이라니.
<laughs>
<laughs>
아, 릴승 해놓고.
제가, 제가 이렇게 잘한 적이 처음이에요. 오 년 동안 롤하면서.
아, 너무 좋았습니다.
아, 근데 진짜 유르가나 장난 아니라니까.
아, 근데 이거 좀 더, 근데 확실히 이게 연습하니까 좀 된다.
진짜로. 완전 좋아.
음, 너무, 너무 신난다.
완전 좋아, 완전 좋아.